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벌써 2월이 지나고 3월 첫 주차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서 이제는 정말 가는 시간이 무서울 지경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다시 마음을 다잡고 하루하루 살아가야겠습니다. 3월 첫 주차 뉴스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The world of Anthem is a chaotic and ever-changing world, abandoned by the
안 되면 되게 하라. 이 게임에는 해당되지 않는 말인 것 같습니다.
humanity survives either in fortified cities or with the use of javelins.
EA 산하 개발사 바이오웨어가 앤썸의 개선 프로젝트였던 앤썸 넥스트 개발을 중단한다고 발표했는데요.
Javelins are key
바이오웨어는 현지 시간으로 지난 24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 이와 같이 밝혔으며 기존 라이브 서비스는 그대로 유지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중단에 대해 바이오웨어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재택근무가 생산성에 영향을 미쳤으며 이로 인해 개발팀에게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는 목표치에 도달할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to fire, giving you superhuman ability. Fly, swim, fight, and explore anywhere within the world. That's where you are.
2019년 바이오웨어가 야심차게 선보였던 앤썸은 출시 직후 부족한 컨텐츠와 심각한 버그 등으로 혹평을 받았으며 이후 꾸준한 업데이트를 실시했음에도 상황을 반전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Build any number of loadouts to customize them for different playstyles. The Interceptor is built for lightning fast and incredibly agile in
이에 작년 2월 대대적인 개선 작업을 위한 앤썸 넥스트 프로젝트에 돌입한다고 발표했지만 이번 발표로 사실상 전면 취소되었으며 최소한의 사후 유지만 한다는 입장입니다.
firepower. The Colossus is built to deal destruction.
바이오웨어는 향후 계획으로 현재 개발 중인 드래곤 에이지 및 매스 이펙트의 차기 프로젝트 강화와 MMORPG 스타워즈 9공화국의 품질 업데이트에 집중한다고 전했습니다.
What it lacks in agility, it makes up for in brute strength and defense. No matter which javelin you choose, your loadout can be customized and augmented to match.
추억의 앤썸 안녕.
Red, green.
포켓몬 컴퍼니가 지난 27일 포켓몬스터의 25주년을 기념하는 포켓몬 프레젠트를 진행했습니다. 27일은 포켓몬 시리즈의 원점이기도 한 포켓몬스터 레드 그린이 발매된 지 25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행사는 이 시리즈 25주년을 기념하여 1996년 포켓몬스터 레드 그린에서부터 지금까지 발매된 모든 타이틀을 되돌아보는 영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시하라 츠네카츠 CEO는 전세계 트레이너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게임만이 아닌 다양한 형태로 지난 25년을 함께할 수 있었으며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I'm Ishihara from the Pokemon Company. February 27th is the date Pokemon Red and Pokemon Green were released in Japan, marking the beginning.
이어 뉴 포켓몬 스냅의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Snap. This is the Lentil Edition.
1999년 닌텐도 64로 발매된 포켓몬 스냅을 기반으로 한 작품으로 렌틸 지방을 포드 형태의 머신 네오1을 타고 탐험하게 되며 정글, 사막, 바닷속 등 다양한 장소에 사는 포켓몬의 생태를 조사하고 촬영하게 됩니다.
Even under the sea to research Pokemon in their natural
다양한 셔터 찬스를 통해 야생 포켓몬의 좀처럼 보지 못한 행동이나 표정을 촬영할 수 있으며 도구를 사용해 나만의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By watching wild Pokemon, you can discover behaviors and expressions that are rarely seen. Surfing a lowland Raichu. Good use of your tools
사진은 경박사의 평가를 통해 점수가 매겨지며 포토 도감을 채우거나 스탬프와 프레임을 사용한 편집을 비롯해 온라인을 통한 공유도 가능합니다.
there. Warm to make your favorite photos even more special. And get ready, the Lentil region is waiting for you.
뉴 포켓몬 스냅은 오는 4월 30일 한국어화되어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포켓몬 데이를 기념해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의 특별한 맥스레이드 배틀이나 포켓몬 카페 믹스의 금 도토리 2500개 선물 이벤트, 포켓몬 고의 관동 기념 이벤트, 포켓몬 마스터즈 EX의 단델과 리자몽의 등장 등 현재 개최 중인 이벤트를 소개했습니다. 다음은 포켓몬스터 시리즈 신작 두 종의 정보가 최초로 공개되었는데요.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은 2008년 닌텐도 DS로 출시된 4세대 타이틀 포켓몬스터 디아루가 펄기아의 리메이크로 포켓몬 홈에도 관여하고 있는 ILCA가 개발을 담당하며 ILCA의 우에다 유이치와 게임 프리크의 마스다 주니치가 디렉터를 담당합니다. 3D 그래픽으로 재탄생한 신호지방을 탐험하게 되며 원작의 사이즈감이 재현되어 추억의 장소를 다시 한번 모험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모부기, 불꽃숭이, 팽도리 중 한 마리를 선택해 여행할 수 있으며 원작에 등장했던 포켓몬들도 전부 다 등장합니다. 올해 겨울 닌텐도 스위치로 전세계 동시 발매될 예정입니다.
With snow only in vast wilderness.
마지막은 포켓몬스터 레전드 아르세우스가 장식했습니다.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새로운 도전으로 기존 시리즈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체험을 선사하기 위해 게임프리크에서 개발 중인 게임입니다.
A certain village
먼 옛날 신호지방이 배경으로 가혹한 자연환경 속에서 본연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포켓몬들을 만날 수 있으며 기존 신호지방과는 다른 생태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주인공은 나몰빼미, 부케인, 수댕이를 스타팅 포켓몬으로 선택하고 마을을 기점으로 다양한 area를 모험하게 되며 액션과 배틀로 포켓몬을 잡아 최초의 포켓몬스터 도감을 만들게 됩니다. 더불어 부제이기도 한 환상의 포켓몬 아르세우스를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액션과 RPG가 융합된 포켓몬스터 레전드 아르세우스는 내년 초에 전세계 동시 발매될 예정입니다.
Have the CUH-ZVR2. You first need to connect the stereo headphones to your VR headset.
SIE가 플레이스테이션 5로 출시되는 차세대 VR에 대한 정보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공식 블로그에 따르면 플레이스테이션 4에 출시된 PSVR을 바탕으로 해상도와 시야, 추적과 입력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향상된 차세대 VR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Things connected properly when the tracking lights on the back of the headset starts glowing blue.
더불어 간편한 설치를 위해 단일 코드로 플레이스테이션 5에 연결하여 사용 편의성을 높인 동시에 뛰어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When that happens, stand back for a moment and admire your
새로운 VR 컨트롤러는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의 몇 가지 주요 기능을 포함하며 인체 공학적 설계에 초점을 맞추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현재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기에 올해 안에는 출시되지 않으며 앞으로 더 자세한 내용을 공유할 수 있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소니는 지금까지 eye tracking이 적용된 보조 안경이나 손가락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컨트롤러를 비롯해 전신 움직임을 추적하는 기술 등 VR 관련 다양한 특허를 등록한 바 있습니다.
SIE가 지난해 4월 실시했던 Play at Home 캠페인을 다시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SIE CEO 짐 라이언은 공식 블로그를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는 뭔가 기대할 만한 것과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고 안전하게 지내야 할 이유가 필요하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훌륭한 무료 게임과 엔터테인먼트 혜택을 드리고자 한다라고 전했는데요. SIE는 지난해 4월 Play at Home 캠페인의 일환으로 모든 플레이스테이션 유저에게 언차티드 네이선 드레이크 컬렉션과 저니를 무료로 제공한 바 있습니다. 올해는 3월부터 6월까지 캠페인을 진행하며 모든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들은 플레이스테이션 4용 라쳇 앤 클랭크를 3월 한 달 동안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고요. 또한 한번 게임을 다운로드하면 앞으로도 계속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인섬니악 게임즈에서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라쳇 앤 클랭크는 플레이스테이션 2로 출시되어 인기를 끌었던 오리지널 작품을 기반으로 하여 하드웨어 성능을 활용한 그래픽과 특유의 액션 및 유머, 새로운 행성과 전투 장면 등으로 큰 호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더불어 최신작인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가 6월 11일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될 예정인데요. SIE는 몇 주 내에 무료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혜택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을 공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SIE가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회원을 대상으로 한 3월 무료 게임을 공개했습니다. 이 중 가장 주목할 만한 게임은 작년에 발매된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로 1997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되어 큰 인기를 끌었던 파이널 판타지 7의 리메이크작입니다. 리메이크 프로젝트의 첫 번째 작품으로 원작의 미드가르 탈출까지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다양한 신요소와 새로운 이야기, 직감적인 액션이 융합되어 전략성이 높아진 전투, 리얼하게 재현된 세계 등이 특징입니다. 다만 무료 게임으로 제공되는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는 최근 발표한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며 업그레이드를 원할 경우에는 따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넥2로 자유자재로 자신의 크기를 변화시키고 놀라운 움직임을 보여주는 넥이 주인공이며 퍼즐을 풀고 악당과 싸우며 relic을 모으게 됩니다. 더불어 두 개의 컨트롤러로 오프라인 협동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 마케트로 에셔풍의 반복되는 시뮬레이션 느낌으로 디자인한 흥미로운 1인칭 퍼즐 게임입니다. 퍼즐을 풀기 위해서는 반복해서 세계를 바꿔야 하며 풍경의 축소 모형을 조종하면 해당 변경점이 실제 크기 버전에 반영됩니다. 또한 플레이스테이션 5의 게임 도움말 기능을 통해 힌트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PSVR 슈팅 게임 파포인트로 적대적인 외계 세상의 생존을 위해 충전 플라스마 소총부터 레일건까지 다양한 무기를 숙달하게 되며 외계 생명체의 무리를 뚫고 행성의 비밀을 탐험하게 됩니다. PSVR 헤드셋 및 PS 카메라가 필수이며 슈팅 컨트롤러에 최적화되었지만 듀얼쇼크 4로도 완벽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번 무료 게임은 3월 2일부터 4월 5일까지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의 독점작이었던 데이즈곤이 호라이즌 제로던에 이어 PC로 발매됩니다.
You know, we never talked about anything.
지난 24일 데이즈곤의 개발사인 밴드 스튜디오가 트위터를 통해 이와 같은 사실을 알렸으며 올해 봄 출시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While I still wore the colors all this time out in the freak show and shit like this.
SIE 짐 라이언 대표는 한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사 스튜디오의 훌륭한 게임들을 더 많은 게이머들에게 노출시킴으로써 게임 개발의 경제성을 인식시키는 기회가 되었다. IP 가치의 상승으로 게임 제작 비용이 각 사이클마다 상승하고 있으며 비콘솔 유저의 이용도 용이해져 어렵지 않은 결정이었다라며 독점작의 PC 이식에 관한 생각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또한 작년에 PC로 발매된 호라이즌 제로던의 경우 PC로 게임을 퍼블리싱하는 활동이 직접적인 성공을 거두었으며 많은 유저들이 좋아해주고 플레이스테이션 커뮤니티에서도 큰 반발력이 없었기에 앞으로도 이러한 과정을 계속 진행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19년 플레이스테이션 4로 출시된 데이즈곤은 치명적인 전염병이 강타한 세상을 무대로 현상금 사냥꾼 디컨 세인트 존이 되어 생존을 위해 싸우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Afraid to be here. Afraid to be a part of something. We need you here, and that scares the hell out of me.
현재 스팀과 에픽게임즈 스토어에 PC 버전 페이지가 공개되었으며 한국어 자막을 지원합니다. 드라마틱 RPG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 인터내셔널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3월 2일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됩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 최신작으로 주인공 카스가 이치반이 동료들과 함께 성장하며 악당들을 물리치는 가슴 뜨거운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버전은 유료 DLC로 발매된 프리미엄 뉴게임과 슈퍼 파이널 밀레니엄 타워 등이 추가되었으며 프레임 레이트와 해상도 향상, 로딩 시간 단축 등을 실현하여 보다 쾌적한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54,800원입니다. 모터스포츠 게임 몬스터잼 스틸 타이탄 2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3월 2일에 발매됩니다. 몬스터 트럭을 소재로 한 몬스터잼 스틸 타이탄의 후속작으로 새로운 온라인 멀티플레이어 모드, 38대의 트럭, 5가지 새로운 야외 세계를 통해 궁극의 챔피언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현실감 넘치는 12개의 스타디움과 현실 세계의 모터쇼 같은 게임 모드에서 프로처럼 경쟁하게 되며 다양한 기술을 활용한 스턴트를 펼치게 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PC로 디지털 발매되며 가격은 플레이스테이션 4판이 44,800원, 엑스박스 1판이 40,400원입니다. PC는 현재 미정입니다.
You've decided to run a hospital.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투 포인트 호스피탈 전보 에디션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3월 5일에 발매됩니다.
Here's what you can expect to see. You'll face all manner of ailments during facility management, because toilet time can be any time.
제로부터 시작하여 최고의 병원을 만들어가는 병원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개성적인 직원들을 성장시키며 새로운 지역을 개척하고 희소한 질병을 발견하여 뛰어난 의료 제국을 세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That's not the only decorating you'll be doing. Interior design can make or break any students to cure your patients in the treatment phase.
전보 에디션에는 게임 본편 4개의 확장팩, 2개의 아이템팩이 포함되어 있으며 총 27개의 병원, 189종류의 질병, 그리고 병원을 장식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Careful, those machines will need top staff. Well, it should be plain sailing from there. Two Point Hospital is out now.
플레이스테이션 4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하며 가격은 41,800원입니다.
Lovely.
액션 RPG 모비드 7명의 사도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3월 6일에 발매됩니다. 러브크래프트풍 호러와 크로넨버그풍 gore로 가득한 호러펑크 액션 RPG로 플레이어는 디브롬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전사가 되어 악신에게 매혹되어 저주받은 존재인 7명의 사도들을 무찔러야 합니다. 무서운 적들과 미니보스, 그리고 거대한 보스전을 경험하게 되며 다채로운 퀘스트와 축복, 룬, 업그레이드와 장비 수집으로 캐릭터를 육성하여 자신만의 방식으로 시련을 극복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와 PC로 디지털 발매되며 추후 닌텐도 스위치로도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현재 미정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3월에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유익한 소식을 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I might burn a bridge or two, thinking that you're cute.
그럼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즐거운 게임 즐기시면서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Cause now I'm wanting things I can't have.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올게요.
It all happened so fast.
안녕!
Get me out of bounds. Your name falls out my mouth almost every other.